But I think about you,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But why didn't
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호텔 주차장에서 잤고요. 여기 뒤에 제 트럭 앞에 서 있는 차가 시애틀에서 저를 도와주려고 온 친구들입니다. 네 시간 동안 운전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laughs> 온 거나 마찬가지네요. 자, 아무튼 여기 호텔에 지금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일어났나 모르겠네요. 호텔로 식당에 들어가서 아침을 먹고 여기에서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손님 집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시려. 손이 시렵네요. 자, 호텔로 들어갑니다. 여기 호텔에 와이파이를 써가지고 그래도 바깥의 모습하고 안에 시설은 하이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여기 뭐 아침 준대더니 아침 안 줘? 아침이 어딨어? 어? Breakfast 준댔잖아. 뭐? 안 주는 거야? <laughs> 커피만 줘? 잘못 알았어? 주스만 있어? 네, 주스 머신은 있네요. 오렌지 주스가 제일 낫지. 여기 분명히 여섯 시부터 아홉 시라고 써있는데 물어봐야겠어요.
네, 이제 저는 손님 집으로 출발합니다. 아이, 참. 그, 저 녀석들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요. 제가 먼저 손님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에휴, 힘드네요. 이제 무빙 트럭커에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요, 그 사람들, 사람들 구하고 그 손님들 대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어휴, 경사가 너무 심한데 여기? 경사가 너무 심해서 반대 다른 쪽으로 가야겠어요. 왜냐면 좀 경사가 심하면 뒤에 트레일러가 그 제 트랙터의 그 중간 부분에 거기를 치거든요. 저쪽은 좀 나아 보입니다. 어, 여기도 뭐 별반 다르지 않네. 그래도 어휴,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좀 길어서 괜찮겠나? 뒷바퀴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아, 지금 제가 안돼. 어, 아, 이게 닿게 생겨가지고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저게 좀 나쁘네요.
북쪽 방향입니다.
예. 아, 그리고 그 일하는 사람들
삼백 피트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관리하는 게 제일 힘든데
좌회전입니다.
네 명이 오기로 했었는데요. <laughs> 참. 그래도 이제 요 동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연락이 없어서 제가 이제 시애틀에서 일하는 친구들을
좌회전입니다.
이제 네 시간 걸려서 왔습니다. 아무튼 두 녀석이 먼저 왔어요. 근데 두 명이 오고 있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럴 리가 없었던 거지. 믿은 제가 잘못이죠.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왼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두 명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두 명만 데리고 일을 해야 되는데요. 아, 그럼 어저께 밤에라도 얘기를 해줬으면, 원래 이쪽에서 이, 저한테 연락을 하기로 했던 사람이 저녁에 전화가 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사람 다 구했으니까 너가 너무 늦게 연락해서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아, 참 답답합니다 정말. 저 녀석들이 또 일하는 대로 올지 안 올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 그랬는데, 아무튼 사람 이게 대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이 무빙 트럭커는. 예, 두 명이 됐어도 두 명만 있어도 끝낼 수 있습니다.
왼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그 다음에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네, 다시 팔십이 번을 타고 어저께 지나왔던 동네에 있습니다. 거기로 다시 올라갈 겁니다. 아, 그리고 동영상 이 유튜브 업로드가 진짜 안 되네요. 뭐 어저께 영상이 아직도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일 점 오 마일 앞에서 증축으로 진출하세요.
제 뒤통수가 보이죠? 이쪽으로 커브 도니까 뭐 제 뒤통수 많이 보십시오.
팔백 피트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네, 저, 저 차 때문에 제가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잠깐만 서주세요. 고맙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이고요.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동네가 아주 좋습니다. 힘차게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단이고요. 오 단으로 잘 올라가네요. 어떻게? 언덕 되게 심해 보이거든요. <laughs> 이야, 생각보다 심하지 않은가 봅니다.
우회전입니다.
거의 다 왔고요. 이, 이 동네의 왕인가 봅니다. 왕. 보이시죠?
천 피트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저 집은 이 집의, 이 동네의 왕입니다. 왕. 자, 진합니다. 서클이 커서 커브를 세게 심하게 돌지 않아도 됩니다. 예. 예. 고요. 네, 이제 제가 트럭을 세웠고요. 트럭을 이렇게 여기가 이제 기역자로 세웠습니다. 저기 이제 여기가 서클이라고요. 뭐라 그러죠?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가까이 집 앞에 가까이 댈 수가 없어서 최대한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쪽 반대편에서 일을 시작했고요. 여기 지금 시작된 데 여기서부터 저 앞에까지 짐을 다 내릴 겁니다. 예. 이제 두 명만 먼저 시작했고요. 이제 한 명이 더 오길 바랍니다. 연락이 돼가지고 누가 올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셋이서 일을 해야 좀 빨리 끝나죠. 원래 넷이 왔어야 되는데. 그리고 저 산에 꼭대기에 사람들이 걸어 다니고 있어요. 저 꼭대기에 이걸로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꼭대기에 사람들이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예, 여기 동네 참 좋네요. 동네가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이렇게 트럭을 세워놓고 열심히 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천육백 square foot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이제 팔백 square foot까지 갔습니다. eight hundred square foot. I'm talking to my audience about my space. So we already unload ten thousand pounds, right? 오케이, 이제 만 파운드 넘게 unloading 했고요. 지금 lunch time입니다. Lunch time.
Customer가 피자를 어디 있어? 사다 줬습니다. 네, 이제 일이 끝났습니다. 현재 시각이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밖이 깜깜해졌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고요? 일이 오래 걸렸습니다, 오늘. 아휴. <laughs> 우여곡절이 많네요. 이 일이 참 사람 구하는 게 힘들 때가 있습니다. 동네에 따라서 힘들 때가 있는데, 어, 사람을 네 명을 set up 했는데 제가 아까 아침에 말씀드렸나요? 두 명밖에 안 와가지고 얘기한 것 같은데, 그죠? 한 명이 더 올 것 같이럼 하다가 안 왔어요. 결국에. 그래서 끝까지 둘이 일을 했고요. 짐 내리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빨리 끝났는데, 나중에 그 인벤토리하고 번호를 맞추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아이템들이 번호가 안 불러진 거예요. 그 손님이 자기 잊어버렸다고 우겨가지고 잊어버렸답니다. 아휴, 참. 잊어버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 훔쳐가겠습니까? <laughs> 훔쳐가겠어요, 저 사람 거 뭐. 그래서 제가 인벤토리 할 때 스티커를 붙이고 모든 박스나 물건마다 사진들을 다 찍어 놓습니다. 그래서 오십 개 중에 여섯 개 못 찾았어요. 어디 뭐 가려져 있거나 그럴 건데요. 여섯 개는 못 찾았고 이미 또 손님이 박스를 여러 개 뜯어놨습니다. 뜯어가지고 이미 박스를 다 뭐야 garage에다가 버려놨더라고요. 못 찾은 거는 그냥 손님 보고 마음대로 하라 그랬습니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laughs> 그 박스가 어떤 박스인지 제가 다 사진이 찍혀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뭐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아침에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지금이 아홉 시니까요. 오, 몇 시간 일한 거야? 열다섯 시간? 네, 아, 이제 시애틀을 넘어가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운전을 못할 것 같고 이제 트럭을 세워놓을 수 있는 데를 찾아야 됩니다. 월마트나 가까운 월마트가 없다면 음, 월마트가 있긴 있는데요. 아까 그 호텔, 호텔하고 거리가 비슷하네요. 그 호텔로 돌아가서 조금 있다가 몇 시간만 자고 출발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월마트가 더 가깝네요. 월마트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자, <laughs> 이게 moving trucker, moving trucker입니다. Moving trucker가 이렇게 일하는 거예요. 네, 저 트럭 뒤에 서 있어야겠습니다. Sorry about that. 우후. 따로 뭐 주차 금지 뭐 이런 거 없으니까요. 여기다 그냥 세워야겠어요. 어차피 네 시간? 네 시간 아니구나. 가는데 네 시간 걸리니까요. 새벽 네 시까지는 잘 수 있네요. 뭐 충분하네요. 아유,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제 얘기도 들어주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수고했습니다.
I think about you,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But why didn't you?